자, 외부지문 관저고등학교 3번입니다. 제목이죠, 여러분. Sometimes the enemy can be a stimulant. 자, 때때로 적은 촉진제가 될 수가 있다. To advance me. 나를 갖다가 발전시키는, 나아가게 하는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꼭 알아야 되는 단어는요, 여러분, advance가 좀 이따 나올 겁니다. 적이 나를 말, 당연하잖아. 우리 수연이나 채린이 너네들 적은 누구야?
선생님.
뭐가 선생님이야? 너희들의 적은 제니란 말이야. 알겠어? 블랙핑크 제니가 얘네들 적입니다. 왜? 서로, <laughs> 걔네들 미모가 뭐 너희들 만만하니까 그런 거야. 자, 갑니다. <laughs> 이제 왜 웃어? 자, 가보자. 여기 들어가는 거죠. Few people go through life. 여기에서 few를 꼭 알아야죠. 거의 없다라고 해석해야지 됩니다. 사람들은 거의 삶을 갖다가 경험하지 않습니다. 뭐, go through는 경험하다야. 이거 아까 얘기했지. go through 경험하다. Without making some enemies. 적들을 갖다가 만드는 것 없이는 이라고 되어 있죠. 당연히 without 다음에는요, ing 나왔다는 거 기본으로 알아두고요. 전치사 ing. People who have made them angry or treated them badly 라고 되어 있죠. 그들을 화나게 하거나 그들을 나쁘게 대하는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는요, 여기가 병렬 이루고 있습니다. made 과거 1, or 병렬, treated 병렬, 과거 2입니다. 과거 1, 과거 2. 과거 동사 두 번째라고 얘기했지. 다음. Just hearing an enemy's name. 단지 적의 이름을 갖다가 듣는 것은 can put many people into bad mood. 아주 기분 나쁜 그 상황에다가 사람들을 놓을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특별한 거 없고요. But having an enemy can provide unexpected benefits. 당연히 but 나왔죠. But이 나왔다는 건 뭡니까? 누가 보더라도 주어진 문장 위치죠. 내가 다 but 나왔잖아. 야, 여기 2번까지는 적에 대한 negative가 계속 쓰여져 있지. 부정적인 게. 근데 이 3번부터 뭐가 들어오는 거야? Positive가 들어오는 거야. 저게 이제 긍정적인 얘기가 나와. 자, 여기서는요, 또한 요게 빈칸으로 들어갈 겁니다. 당연히 요게 빈칸이야, 빈칸. 요거는 빈칸. 이 글의 핵심이야. 이득을 준단 말이야, 빈칸.
다음 빈칸에 안 맞은 말. 다음 unlike family and friends, 가족과 친구들과는 달리 who try to avoid hurting our feelings, 우리의 감정을 상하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이라고 되어 있지. 네, 당연히 요거는 요 앞에 friends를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family하고 friends. Our enemies are not afraid. 자, 요거 not afraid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우리의 적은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두려워하지 않아. 당연히 내용 일치불일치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뭐 하는데? Point out our faults or mistakes. 우리의 잘못이나 실수를 갖다가 지적하는데. 너 왜 그 모양이네? 어, 제니, 너 피부가 형편없어? 이런 식으로 얘기해버린단 말이야. 다음, in other words, 당연히 연결사죠, 여러분. 연결사. Furthermore, 연결사. A, B로 넘어가야지 되는 거죠. In other words, 다시 말해가지고 we can count on our enemies. 요 count on이라는 어휘를 갖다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고 depend on입니다. 의지하다. 의지하다입니다. Count on, depend on.
기대하다였나요?
뭐 기대하다라고도 얘기, 뭐 의지하는 게 기대. 여기 의지하다 더 낫지. 원래 count on이 그거야.
쌤이 expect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요것도 expect 써줘야지. 원래는 의지하다 뜻인데 expect도 근데 의미가 같잖아. 의지하다, 기대한다. 뭐라고? To tell us the truth about ourselves. 우리 자신에 대해서 진실을 말해주는. When no one else will. 아무도 말하지 않을 때라고서 얘기가 됐습니다. Furthermore, 게다가 enemies motivate us the most to improve. 적들은 우리가 발전하도록 가장 많은 동기를 갖다 부여합니다. 라고 되어 있지. 요 어휘를 꼭 외워야지 돼. Motivate A to B. A가 B 하도록 동기부여하다 해서 to improve 꼭 외워야지 되는 거야. A가 B 하도록 동기부여한다. 다음에도 해석본 보면서 하는 게 편하면 꼭 선생님한테 얘기해. 즉, when we see someone as an opponent. 와우. 필수 어휘. 이 글의 핵심이야.
Enemy란 얘기지. Opponent. Opponent는 enemy야. Enemy. We naturally strive to match. 자, 우리는 자연스럽게 경기하려고 노력하다 해서 strive to match 꼭 외워둬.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strive to가 try to야. 다른 말로 하면. Or surpass. 필수어휘죠. Surpass. 능가하려고 노력합니다. 뭐를? That person's abilities and accomplishment. 그 사람의 능력과 성취를. This competitive feeling drive us. 에서 필수 어휘, competitive. 경쟁이에요. 경쟁의식. 이 경쟁하려고 하는 느낌은 drives us to focus on building our strengths. 우리의 강점을 갖다가 쌓도록 이끕니다. 라고 되어 있지. 이건 빈칸이야. And achieve more ambitious goals. 그리고 더 야심찬 목표를. Ambitious. 필수 어휘. 요거는요, 야망 있는 뜻이거든요. 요거는 당연히 상대되는 짝꿍 단어는요, vague. 이것도 역시 흐릿한. 그리고 잠깐만 관저고 하나만 보고 가자. 얘네들이 하나 더 있는데 이것도 역시 모호한. 여기서 나오는 건요, ambitious를 갖다가 꼭 학교에서 자주 되는 건 요겁니다. Ambiguous입니다. 반대말입니다. 야망이 있는 ambitious, ambiguous 하면은 이게 모호하냐. 됐습니까? 좋습니다. 다음.
요거는요, 여러분들이 발음을 갖다 알아야지. 뭐라 발음합니까?
LG.
그렇지. 사랑해요. LG. 삼성 LG에서 LG. 물론 영국식 발음은 LG라고도 말하면 돼. LG야. 요걸 꼭 외워둬. 이끼야. 여기 화면 보이지, 이끼. 그 바닷물 속에 그 미끌미끌한 이끼 있지. 그게 algae야. Algae는 가속화시킨다. 뭐를? The melting of glacier. 뭐를? 빙하에 녹는 걸. 왜냐하면 they absorb more heat. 요 이끼들은 더 많은 열을 갖다가 흡수한다는 걸 알아야지 돼. 태양으로부터. 뭐 하기 위하여? 성장하기 위해 가지고서는. 그래가지고서는 빙하를 갖다가 더 빨리 녹인다는 얘기야. 이해됐습니까? Algae. 자, algae. Living on the surface of Arctic glaciers. 자, 북극 빙하의 표면에 사는 조류는 have been turning the ice red. 얼음을 갖다가 붉게 만들고 있습니다. And creating what is called watermelon snow. 그리고 watermelon snow라고 불리는 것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라고선 얘기했어. 여기에서는요, 요거 turning에다가 ing1. 당연히 and에다가 병렬. Creating ing2. 충분히 나올 만하죠? 이렇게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다음, 요 while에다가요, 이지만이라고 써줘. 반면에 이지만. The pinkish snow might look pretty. 분홍빛 눈이 예뻐 보일 수도 있지만, scientists have discovered a troubling new effect of this algae. 과학자들은 발견해 왔습니다. 이 종류의 골치 아픈 영향들을 갖다가 당연히 troubling, 어휘. 반대말은요, helpful이라는 거 꼭 알아두고요. 어휘 물어볼 때는 이거 나는 거야. 어? 야, 잠깐만. 뭐? 지금 하면 안 되잖아.
네.
야, 축구 몇 시냐, 우리나라? 월드컵이잖아. 10시 시작한 거 아니야? 야, 니네 월드컵 안 봐?
공부해야죠.
안 돼! 이거 월드컵인데. 잠깐만. 이거 멈춰야 돼.
<laughs>
미쳤네. 야, 이거 도저히 수업할 분위기가 아니다. 일본이 독일을 이기고 있다?
그럼 안 돼요.
안 되지. 일본 놈들인데. 너 한국 사람 아니야? 일본 무조건 다 지야지. 그건 아닌가? 어쨌든. 아이, 야, 어떻게 일본이 독일을 이기냐. 말도 안 되게. 아이, 진짜 또 짜증나기 시작하네. 자, 가보자. 어쨌든. 너희들이 축구를 안 보는구나. 자, not only do. 내가 관저가 너무 문제 어렵게 나와서 그렇지만 감히 얘기합니다. 이번에 요거 단어 배열입니다. 단어 배열을 내는 이유를 갖다 얘기하겠습니다. No only에서 no에다가 여러분들은 뭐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부정어. 그리고 뭐가 됩니까? 도치. 학교에서 얘기했니?
네.
네, 얘기해서 그걸 거의 나온다고 봐야지. 학교에서 얘기했잖아. 도치는 이거 내겠다는 얘기야, 이번에. 그러면 지금까지 것 중에 제일 유리한 거야. 부정어 도치. No only. 야, no only냐? 거기 not only냐?
No.
너 상관없어. Not only였어도 되고, no only였어도 돼. 무조건 부정이니까. 이거 꼭 기억해둬. 이번에, 그래, 어순 배열. 나 이걸로 예상한다. 알겠어? But, 그러니까, 색깔은 얼음뿐만 아니라, 색깔은 얼음뿐만 아니라, but they also contribute to glacier melting. 그들 빙하가 녹는 것에 기여합니다. 해서 또 중요한 게 나왔어. 다시 contribute ing 시작. 쫓아서 contribute ing 시작. 아, 승훈이만 숙제 면제고요. 다른 사람은요 두 번씩 써오도록 하십시오. contribute ing 꼭 외워둬. 여기에서 glacier라고 하는 건 있지. 의미상 주어를 아니 ing 앞에다가 녹는 대상. 그래서 빙하가라고 해석해 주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얘기한다. 2번 유력 단어 배열입니다. 더구나 학교 선생님이 얘기했다고 합니다. 요거. 이거는 학교에서 단어 배열을 내겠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꼭 별표해놔. 이제 서술형 이거 하나 가지고서는 점수 하면 짜증나잖아. A study was done. 한 연구가 행해졌습니다. On the effect of the algae. 조류 영향에 대해서. Revealing. 보여주면서 라고 얘기했어요. 뭐를? The red color. 붉은색을. 그들이 생산하는. Darkens the surface of the glaciers. 빙하 표면을 갖다가 어둡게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요거는 요 사이에 대시 생략됩니다.
그래서 해석을 갖다 어떻게 해야지 되냐면 그들이 생산하는 붉은색이 빙하의 표면을 갖다가 어둡게 하는 것을 이라고 해석해 줘야지 돼. 그래서 요게 주어야. 요게 주어이기 때문에 아하. 요게 주어이기 때문에 s가 붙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단수니까. 됐습니까? That causes the ice to absorb more heat from the sun. 얼음이 태양으로부터 더 많은 열을 갖다 흡수하도록 야기하는 필수어휘야. 우리 아까도 교과서에서 나왔잖아. absorb, 흡수하다. Accelerates the melting of the glacier. 그리고 빙하가 녹는 것을 갖다가 가속화시키면서 얘들아, 필수어휘. 어휘를 꼭 외워야지 돼. 가속화하다. 야, 너 내가 알기로 수근이 아빠 몰래 자동차 끌고 나갔다가 너 두들겨 맞췄다며. 그때 자동차 앞으로 나아갈 때 브레이크 밟어, 엑셀레이터 밟어? 어, 자동차 앞으로 나가는 게 엑셀레이터야. 이거 스펠링 똑같은 거야. 알겠어? 가속화하다 꼭 외워야지 돼. 다른 말로 speed up을 얘기하는 거고. 다음, because the algae need liquid water to grow. 조류가 자라기 위해서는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나오겠네. 아까 부정어 도치 나왔지? 요거 당연히 단어 배열. 이유는 뭐 때문에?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때문에. 이거는 그냥 무조건 단어 배열 해야지 돼. The more ice melt, 얼음이 더 많이 녹으면 녹을수록 the more red algae there will be, 더 많은 홍색, 빨간색 조류가 있을 겁니다. 됐습니까? The 비교, the 비교급이잖아. With the amount of red algae continually increasing. 자, 붉은색 조류 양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라고 얘기했죠. Some climate scientists believe, 일부 과학자들 믿습니다. That Arctic glaciers are in danger of disappearing completely. 북극 빙하가 완전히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다고. 그래서 disappearing 필수어휘죠. 사라지는. 됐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너네 문제만 풀면 되니까 다음 시간에.